오늘은 대구 봉무공원 구절봉을 정복하러 왔습니다. 우리 황 여사님 벌써 또 내 빼고 없습니다. 뭐 찍으려고 하면 벌써 내 빼고 없습니다. 얼마나 빠른지. 자, 지금부터 등산을 시작해 보겠습니다. 거미도 있습니다. 오, 크다. 헤라클레스. 어이구, 영화에서 보던 거미들 있죠. 어이구. 아, 저 한 마리 있네요.
누가 앉았다가 앉으면서.
자, 원래 처음 얼음 얼었습니다. 자, 보시면 보이시죠? 살얼음 껴 있습니다. 오늘 굉장히 추운 날씨입니다. 자, 봉무공원 호수를 끼고 한 3분의 2를 돌면, 자, 요렇게 구절송 전망대로 가는 길이 있습니다. 자, 여기서 예, 여길 따라 또 올라가면 됩니다. 자, 요 자세히 보십시오. 아이고, 황여사 이제 한 100m 올라왔는데 이래디다. 아이고. 자, 여기서 저 밑에서 여기까지 올라왔습니다. 한 해발 100m 정도 될 것 같습니다. 저기서. 자, 올라오셔서 예, 이쪽 방향으로 올라가시면 됩니다. 우측 방향으로.
갈까?
예, 가십시오. 무덤 뒤로 올라가시면 됩니다. 자, 황여사님 여기로 내려가시면 됩니다. 여기로 쭉 가셔가 쭉 가시다 보면 저가 구절송 전망대입니다. 다 왔습니다, 이제. 자, 조금만 가면 됩니다. 자, 지금 저기서 이쪽으로 건너왔습니다. 148계단. 아이고, 죽겠다. 대다, 대다. 아이고, 올라갑시다, 또. 천천히 갑시다, 이제. 자, 이제 한 100m 정도만 더 올라가면 됩니다. 자, 저 바로 위에입니다. 자, 올라갑니다.
1m, 2m, 3m, 4m, 5m, 6m, 7m. 자, 이제 거의 다 왔습니다. 자, 이제 산 정상에 팽팽한 대로 거의 다 올라왔습니다. 한 100m 올라온 것 같습니다. 예. 아, 오늘도 씩씩하게 가는 우리 황여사, 동급 최강 황여사. 아, 뒤따라가 보겠습니다. 예. 321, 322, 323, 100m가 아니네요. 한 300m 되는 것 같습니다. 아이고, 이제 거의 다 왔습니다. 정상이 보입니다. 자, 황여사님 길고 긴 등산 끝에 드디어 구절송 전망대에 도착했습니다. 자, 한번 보십시오. 왜 구절송인가? 깜짝 놀랍니다. 우와, 이거 나무 하나에 가지가 9개. 예? 어이구, 신기하지요?
신기하네.
대구 동구의 명물입니다. 자, 어이구, 가지가 9개로 올라갑니다. 아, 그래서 구절송 전망대라고 합니다.
전망대라고.
아, 요 9가지 달린 소나무. 수령은 100년밖에 안 되네요. 하여튼, 예, 대구 동구 제일 유명한 구절송 전망대입니다. 예. 아, 구절송 전망대 꼭대기에 이렇게 운동하실 수 있는 공간이 있습니다. 자, 기왕에 왔으니까 <laughs> 우리 황여사 오늘 또 핫둘 핫둘 한번 합니다. 핫둘 핫둘. 자, 저기가 바로 전망대입니다. 여기서 한 100m 거리인데요. 예, 우리는 저기서 식사를 할 것입니다.
다 보이고 좋네.
좋지요. 우리 황여사님 오늘 여 처음 올라왔지요.
처음 올라왔지.
대구 이래 좋은 데 있습니다.
아,
대구 사람도 잘 모릅니다. 그런데 예.
시원하니
외지 사람들 한번 와가 당일 코스로 괜찮습니다. 예.
여 올라온 사람 없네.
없죠. 오늘 평일이라서 그런가 봅니다.
평일이라도 날씨가 시원하네.
예, 오늘 되게 추운 날이죠. 영하로 떨어져서.
올라오니까 막 땀이 난다.
예, 좋습니다. 자, 여기가 구절송 전망대입니다. 풍경 한번 보시지요. 자, 아이고, 단산지가 보이죠? 아이고, 금호강 굽이치는 것도 보이고, 아, 좋습니다. 여기가 구절송 전망대입니다.
자, 요 뜨거운 물을 붓고 한 10분 정도 있으면 됩니다. 짬뽕밥도 그렇고요. 자, 이렇게 넣어가지고 10분 정도.
자, 우리 황 여사님 밥이 될 동안에 지금 요 밥에 물 부어놓고 10분 동안 기다리는 동안에 커피 진하게 봉지 커피 한잔 하고 있습니다.
한 잔.
예, 짠.
진짜 커피 맛이 이렇게 맛있는 줄 몰랐다.
예. 이것도 맛있게 많이 드십시오. 아, 진합니다. 역시 커피는 구절송 스카이 라운지에서 먹는 게 최고입니다.
좋습니다.
비번은 803 최고의 스팟입니다. 자, 우리 황 여사님은 해물 짬뽕밥, 또 저는 불닭 비빔밥. 자, 이거 비벼 먹어보겠습니다. 황 여사님 한 입 한번 드셔보십시오. 어떤 맛인가? 아,
보나 보나 꿀맛이지 뭐 산에서는. <laughs> 말할 거 뭐 있노?
우리는 뭐 산행이 목적이 아니라 이 한 끼 맛있게 먹으려고 올라오는 건데. 자, 아, 요 짬뽕밥 요거는 폰 그림 보니까 물 자작하게 많이 부어가 먹는 겁니다. 그냥 먹는 게 억수로 짜봐갖고 물 섞어 먹고 먹습니다. 요래 드셔야 됩니다. 예. 자, 산고양이들입니다. 아이, 통통하다, 전부 다. 통통하네. 따신데 딱 앉아있네.
You made me happy for a while. I remember fleeting times when we slept on top of cars. Now I don't know you, you don't know me too. I remember fleeting times when we watched the sparks of fire. Now I don't know you, you don't know me too. We knew we'd be forever young. Now I don't know you, you don't know me too. I knew that love would never die. Now everybody's on their own. If I could see you now, you would stand out from the crowd, and maybe you would notice me. Then our eyes would meet, I would feel my heart beat.
When you looked and smiled at me, back then our love was so strong. We wanted this to go on, but now it's only a pleasant memory. If I could see you now, you would stand out from the crowd, but you would not even notice me. I remember fleeting times when we slept on top of cars.